디데이.
74명.
아이씨.
한 명 늘었어, 그래서.
74명?
어.
어.
이번 주에 봤는데 이번 주에 한 명 늘었어.
74명. 와. 신기하네.
아,
조회수 쩔어.
뭐 먹으러 가야 되지?
조회수 기본 1000이라니까.
뭐 먹으러 가야 되지?
1000명이 본다고요.
구독자 100명 달성 기념?
100명 달성 기념 백숙 먹으러 가야죠.
100, 백수. <laughs>
백숙 먹는 거 찍어서 올려야 돼 우리. 알죠?
괜찮다.
그래야 구독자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이렇게 해야 돼.
100명이 한 개 보였는데 우리는 한 개도 못하는데
살 빼면 돼, 살 빼면.
100명한테 욕먹게 생겼네.
살 빼면 돼, 살 빼면. 근데 왜 자꾸 올라가? <laughs> 아이씨. 아니, 턱걸이 시작했을 때보다 6kg가 쪘어.
저녁에 뭐 맛있는 거 먹으면 안 돼요.
맛있는 거 드세요?
전 아무것도 안 먹어요.
근데 왜 안 빠지냐고요?
아무것도 안 먹어서 유지하는 거예요.
그 이유를 왜 얘기해봐요.
나 빠졌어.
점심에는 어차피 응?
나 지금
한 공기 먹는데.
좀 내려갔어. 97. 봐봐, 내가 몇 개 하는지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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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번 달 아직 8월이야. 8개만 하면 돼.
몇 개 했어요?
6개. 5개 반.
아, 이거 손잡이 이거 좀 해야겠다.
사줘요.
에?
근데 이거 좀 해줘요. 아파, 손 아파.
우리 그걸 유튜브 수익으로 사.
뭐 없나? 발포지 감아야겠다, 발포지.
발보지. <laughs> 잘못했다가는 진짜 큰일 날 것 같은데.
유튜브 수익으로? 응. 있죠, 유튜브 수익 75,000원. 그걸로. 저거 뭐 사요, 저거. 저거만 별도로 살 수 있는 진짜 봐야 되는데.
이런 거 있잖아.
아.
아니면 일단 멜킨에 들어가 봐야겠네.
응. 이거 그래도 꽤 튼튼하네.
아니면은 이거 유튜브 보고 얘기해줘요.
잘 붙이네.
이거 멜킨 여기 관계자분들 저 협찬 달라고.
지금 먹었지만.
협찬 달라고.
직접 해요.
우리가 맨날 이거 5분씩 광고해주고 있는데.
네, 그 얼마인데 광고비가 지금. 우씨.
이게 잘 봐요. 내구성 테스트를 우리가 해주고 있잖아. 100kg짜리 두 명이 맨날 이렇게 매달리는데, 어?
아.
3년을 매달렸는데 아직도 멀쩡해.
와.
이거 뭐 내구성 끝난 거지.
아.
내구성 테스트 끝났어 이거. 완전 짱짱해. 찢어진 거 아니겠지?
여기다 포맥스로 하나 해가지고 붙여야 돼. 누가하오. 왜 저기다 인쇄할 생각만 했지? 바보같이.
이거 우리 인쇄하는 거야? 아니면
아니, 인쇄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어, 여기다.
아, 그런가? 이 뒤쪽에 인쇄돼 있나? 아니구나.
하려다가 포기했어. 높이가 안 맞아가지고.
아, 맞아. 그때 막 인쇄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.
이게 너무 포맥스 하나 해가지고 여기다 붙여줘요. 아크릴로 할까? 배면으로. 이 색깔 빨간 색깔 한 다음에 흰색으로 누가하오 해주라고. 그 정도는 해줘야지. 진짜.
아, 안 쓰는 포맥스에다가 하나 해야겠다.
고급스러운 걸로 우리 지금 2000년
아, 이 고급스러운 거는
우리랑 안 맞아?
지금은 이제 좀 늘면서 로고도 발전해가야 맛이 있는 거야. 같이 보는 게.
알았어.
한 개도 못하는 놈들이 디자인 기깔나게 빼놓으면 <laughs> 이상한 데 힘쓴다고? <laughs> 턱걸이에 힘쓰라 그러지. 한 개 더 있죠. 뭐예요?
귀에 물 들어가서 물.
어? 땀 들어갔어?
아, 열심히 했어.
귀땀 눈물. 아! 야, 살 빼. 내가 올해 살 뺀다 진짜.
이렇게 한 김에 이거 30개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씨, 600일 동안 해야 돼.
지금 10개 하고.
10개 하고 10개. 나는 아직 10개 언제 할지 모르겠으니까.
내가 이거 만약에 30개 해. 그 정도면 진짜 칭찬받을 만하죠?
아, 그거는 이거 올려야지 따로 편집해서.
아, 그럼 과장님 10개 하는 동안 내가 30개 하면 되겠다.
아, 느낌 있네. 나중에 나 10개 하는 동안 100개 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근데 이게 30개 하려면 한